애들.
가온. 이름 좀 가르쳐 줘봐.
신지우.
신지우?
응.
어,
얘가 서울대.
오, 아니, 서울대 친구도 있고. 또,
김유진.
유진이, 아, 걔, 아빠도 들어봤던 김유진, 유진이.
걔 중앙대.
오, 야, 좋은 데 갔네. 또,
그리고 김민영.
오, 걔는,
얘는 모르겠어.
오, 또,
송혜빈.
아, 송혜빈. 얘는 어디 갔어?
얘 일본 유학 갈 거라는데.
유학이라는 게 그쪽 나라에 학교를 다닌다는 얘기잖아.
응.
근데 유학이, 우리나라 유학 오면은, 우리나라에서 외국 학생들이 유학 오면은 우리나라 학교에서 막 그냥 받아주는 게 아니잖아. 하여튼 일본에 유학 간다고 좋겠다.
몰라. 송혜빈 2학년 때 일본 갔다 왔어.
아, 맞다. 아빠도 들었다. 너도 유학 좀 갔다 와.
그럴까?
그, 저기 한신대 보니까 그 해외 29개 대학이랑 뭐, 뭔가를 맺었는데? 응, 자,
그렇군. 나중에 생각해볼게.
어, 거기 보면은 저기 미국, 영국 뭐 이렇게 들어있고 아빠 있는 인도네시아의 무슨 대학과도 무슨 자매결연인지 뭐 그런 거 맺었더라고.
그렇군.
음. 너 대학 4년 동안에 한 6개월이나 뭐 한 1년 정도 해외에 어, 자매 결연 대학 그런데 교환학생이나 이런 거 해갖고 한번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려면은 이게 영어가 돼야 돼.
돈이 돼야 되는데.
어, 아빠가 유학 간다 그러면은 아빠 그거는 경비 지원을 해줄게.
뭐, 여튼,
아빠는 우리 딸 인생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지원을 해줄 거야. 음,
난 경기도로 이사를 가고 싶어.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경기도 뭔 경기도야, 씨. 너를 위해서 영종도까지 나왔구만. 그래갖고 너 이제 한신대 가면은 한신대 가면 경기도 가는 거잖아.
그럼 그렇지 뭐.
진짜 기숙사 가야 되잖아.
경기도 어디를 간다고?
경기도면 어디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아니, 공항철도 너무 비싸.
경기도 가서 뭐 해?
경기도 가서 지하철을 타.
어, 어, 그리고,
그리고 서울도 가고 학교도 가고 링크장도 가고
어,
그러는 거지.
어, 너 이제 그 대학생이 되고 난 다음부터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난 다음에 그 집에서 있으면은 그거를 캥거루족이라는 거 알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아니, 캥거루족이 뭔지 알아?
아니, 거기까지야, 거기까지. 나 별로, 그 이유는 별로 지금 생각하고 싶지 않아.
아, 아빠는 너는 분명히 독립하고 싶어 할 거잖아, 그지?
응.
그래, 대학교 이제 벌써 대학교 들어가면서 아빠랑 이제 떨어져 갖고 기숙사 생활을 하겠지. 그러면서 경험을 쌓겠지. 대학교 졸업할 때쯤 되면은 취직을 해서 네가 원하는 미국에서 취직을 할 수도 있고 서울에 취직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디든지 네가 이제 생각했는데 취직을 할 수도 있고 항공사 취직하면은 네가 원하는 대로 다닐 수 있고 어쨌든 간에 그때는 네가 무조건 독립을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지.
돈이 있어야지 하지.
그러니까 대학 졸업함과 동시에 네가 원하는 회사에 취직해갖고 돈을 벌면서 그 회사 다니면서 네가 있고 싶은 데 있으면 되는 거지.
음.
원래 순서가 그래.
음. 그렇군.
음. 근데 졸업하고 취직하기 귀찮다고 집에 빈둥빈둥거리고 엄마한테 빈대치는 거를 캥거루족이라 그래. 엄마 뱃속에 있는 거. 응?
오케이, 오케이.
그게 캥거루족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군.
어, 너는 캥거루족 되지 말고 어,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라도 돈 되는 돈 직장 생활 잡아갖고 빨리 그 스튜어디스가 되도록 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
음, 인생은 많은 다양한 기회가 있으니까 대학 들어가면은 새로운 기회들이 보일 거야. 너가 원하는 새로운 것들이.
와, 근데 이거 진짜 심각하다.
야, 또 저기 이마로 대학이 하는 거야? 응?
아빠는 여드름 없잖아.
아빠는 피부가 좋은가 봐.
그게 아니고
피부는 어디서 나온 거지?
아빠는 이제 피부가 노화가 돼가지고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여드름이 생길 수가 없어. 이제 피부가 죽어갖고 자꾸 이제 시커매지고 이 검버섯 생기고 이래. 음,
나 여드름이 생겨도 재생이 안 돼. 안 없어져.
조금 기다려봐.
얘는 지금 몇 주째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뭐, 야, 우리나라 청소년의 90%가 여드름이 너처럼 똑같이 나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
근데 내 친구들은 여드름 없던데.
잘 봐봐, 나중에.
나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지. 나는 무슨 곰팡이 핀 것 마냥 이렇게 뭉게뭉게.
야, 너 저기 속초 간다 그랬어?
어, 강릉.
아, 강릉. 강릉에 놀 게 있나? 갈 데가?
우리 가서 수다만 떨 건데.
아, 기차 타고 갔다가 기차 타고 올 거지.
응.
버스는 안 타고?
버스 타지 않을까?
야, 너 귀밑에 있잖아. 생각날 때 빨리 귀밑에 사가지고 그 집에 갖다 놔. 혹시 또 잊어먹고 출발할 때부터 멀미해가지고 망치지 말고.
괜찮아. 문제 없어.
뭐가 없다고?
문제 없어.
아, 멀미 안 할 자신 있다고?
응.
아우, no. Never.
지하철 타면 멀미 안 해. 기차 타면 멀미 안 해.
근데 가서 기차만 타는 게 아니고 버스도 이렇게 탈 거라고. 그러니까 좋은데 일단 준비해놔. 밑지야 본전이니까.
차차 생각을 하도록 할게. 내일 피부과를 가야겠다.
야, 오늘이 벌써 20일이야? 며칠이지? 오늘이 18일이잖아.
그래.
어, 이제 2주도 안 남았어.
난 내 피부가 좀 멀쩡했으면 좋겠어. 피부과를 갔거든? 근데 피부과를 갔는데 약을 계속 먹었었는데 약을 먹어도 안 없어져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피부 관리를 좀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엄마랑 상담 받으러 오라고 그랬는데 엄마는 관리할 생각 없어서 나는 너무 슬퍼.
어, 음, 어. 그게 엄마랑 아빠랑 똑같은데 시간 지나면 나을 거를 생돈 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시간 지나서 나을 거면은 그때 가서는 나을 필요가 없지.
야, 그, 어, 우리 딸이 피부 때문에 고민이 많네. 야, 그러면 부경아, 그 피부과 네가 갔는데 한 군데만 가지 말고 어차피 상담 뭐 비슷하게 하는 그러니까 그 여러 군데를 가.
맞아.
한 두 군, 세 군데 이렇게. 어? 그 처방 피부과마다 처방이 다를 수 있거든.
상황이 다 똑같던데?
아, 그래. 일관성이 있네. 그러면은 정답이네. 걔네들이 돈 벌려고 일부러 우리 딸을 어, 꼬시하고 돈 갖고 오게 만든 그거 아니고 어, 일관성이 있는 거 보니까 전부 다 도둑놈들이네.
그건 아니지.
우리 딸이 고민을 이용해갖고 돈을 벌려고 잔머리 쓰는. 야, 너
아니, 처음,
재수해갖고, 아, 반수해가지고, 반수 갖고 될라? 반수해가지고 피부과, 피부과 선생님 해.
힘들어, 힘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떼돈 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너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이 돈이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가봐라. 피부과,
차라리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할게.
피부과 가면은 하루에 한 8시간도 일 안 하고 네 같은 학생들이 막 엄청나게 오니까 막 돈을, 어, 수억을 끄는 거지. 피부과에 돈 좀 벌어와라. 응. 아빠 해외 생활 그만하자.
그건 할 수 없어.
아빠가 해외를 지금 몇 년째 돌아다니고 있는지 아니?
참 안타깝다.
음, 우리 딸, 우리 아들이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제 아빠 나이 많아갖고 이제 회사에서 안 써줄 텐데.
에휴.
아빠가 몇 살?
아빠 55?
맞았어.
아, 54? 55?
어, 우리나라 55살, 해외 나이 54살, 54살.
근데 우리 이제 만 나이로 한다잖아.
아, 그럼 아빠 54살이야. 아빠 회사 이름이 뭐라고?
현대
현대 중에서도?
엔지니어링.
어, 맞았어. 현대 엔지니어링. 에서 인도네시아 나와 있지.
굿, 굿.
아빠 직업은
스케줄.
엔지니어.
엔지니어.
어, 엔지니어 스케줄 화학공장 알지? 화학공장.
응,
그 화학공장 짓는 엔지니어.
응.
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아빠가 너 태어날 때부터 해외 생활을 했어.
그렇군.
음, 그래, 우리 김부경이 엄마 뱃속에 있는 거를 휴가 때 와서 한 번씩 봤지.
그렇군.
김부경이 돌잔치 할 때 일주일 전에 아빠가 휴가에 나와갖고 돌잔치하고 들어갔지.
그렇군.
그래서 아빠는 휴가 때만 너를 봤는데 나머지는 엄마가 너를 다 돌봤지. 똥 오줌을 다 가려줬지, 엄마가.
그렇군.
아이, 우리 딸 롯데리아 잘 다녀와.
음,
갔다 오고 카톡에다가 아, 일기는 아니고 아빠한테 얘기 좀 해줘봐. 간단하게.
음,
롯데리아 갈 때마다 갈 때는 롯데리아 도착했으면 엄마한테 도착했다고 가족방에 올리고 끝나면 끝났다고 카톡 올리고.
음,
응?
음,
거기 있으면서 거기 가면 새로운 손님들도 많고 너의 아르바이트 정식 아르바이트니까 이제 새로운 시야가 뜨이겠지. 잘해주는 언니도 있을 거고 널 괴롭히는 언니 있을 수도 있어.
음, 음,
그래서 상심하지 말고 아, 나쁜 놈 있으면 좋은 놈도 있는 거지. 대부분 다 좋은 사람인데 재수 나쁘면 나쁜 놈이 한 놈 있을 수 있어.
음,
잘 대처해 알았지?
음.
엄마한테 얘기하면은 고민을 같이 나눠주고 해결점을 찾는 거지.
내 고민, 내 최대 고민, 여드름.
아, 그거는 참 안타까운 일이야. 이게 그 여드름은 아, 의사도 못 고치는 거야. 어, 피부과 선생님도 사실은 교묘하게 너를 그 하겠지만은 사실 고칠 수가 없어. 계속 나거든.
아니야, 돈이 있으면 가능해.
아니야, 불가능이야.
여드름은 불가능이야.
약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야. 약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야. 물리적으로 뭐 어떻게 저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그것은 바로 돈이 필요하기 때문이야.
사랑하는 딸 상심하지 마.
뭐라고?
상심하지 말라고.
So sad.
여드름은 과정이야. 걱정하지 마.
Just my.
엄마한테 가서 과일 썰어 달라고 해.
엄마, 과일 있어?
아니, 아빠가 시켰다 하지 마. 아빠가 시켰다 하지 마.
그렇구나.
어, 가서 귤 깎아 먹고, 아니, 귤 먹고 그래. 아빠가 시켰다 하지 마.
별로 땡기지 않아.
엄마한테 사과 깎아 달라 그래. 그, 감 다 먹었어. 저기, 대봉 다 먹었냐?
엄마 대봉 다 먹었어? 엄마? 대봉 다 먹었어?
야, 그, 빨리 가서 봐봐.
대봉이 있대.
그 벌써 다 익었을 텐데. 시간 지났는데 벌써.
그거 엄마랑 얘기해, 아빠.
야, 그 맛있는 거를.
대봉을 안 먹어. 엄마도 안 먹잖아. 나 먹거든. 그렇구나.
아, 지금 다 익어갖고 맛있을 텐데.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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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알았다. 사랑하는 딸.
음,
어, 잘 자고.
음.
우리 딸 이제 대학생 됐으니까 잘하겠지. 우리 딸 화이팅!
아, 나이가 너무 많다.
믿습니다. 우리 딸 화이팅!
Oh no, oh no, oh no. 끄, 끊어.
어, 영어 열심히 하고 필요하면은 저기 그 낮에 한 12시, 1시, 2시 뭐 이때 그 학원에 등록해 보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
뭐, 어쨌든.
음. 영어 해야 그러면 부담이 없어. 숙제 이런 거랑 상관이 없어. 가서 계속 그 듣고 마음이 동하면은 뭐 하는 건데 일단 단어는 외워. 롯데리아 가면서 오면서 단어 외워 알았지.
음,
하루에 한 10개, 갈 때 10개, 올 때 10개 이것만 하면 돼.
음,
스마트폰으로.
음,
알았어. 우리 딸 잘 자.
음,
음, 다음에 또 통화해.
음.
아빠가 엄청나게 사랑하는 거 알지?
나도,
잘 자.
고마워.
어, 끊어.
음.
음.